안녕하세요. 두 번째 직업을 구하고 있는 뚜이TV입니다. 한국에 있을 때 지인을 통해 알게 된 보트 제조업체 사람을 만나러 상해로 이동합니다. 방역 시스템이 성과 도시별로 차이가 조금씩 있어서 지역 간 이동이 엄청 불편했습니다. 원주민들이야 이동할 일이 별로 없어 큰 불편을 못 느끼겠지만 출장 목적으로 지역을 여기저기 다니는 중국인들도 복잡할 것이며 저처럼 중국 휴대폰 번호도 없는 외국인은 언어가 되더라도 극복하기 힘든 정도의 방역이었어요. 제 친구가 저 달고 다니느라 스트레스가 극에 달았을 거예요. 거점 지역의 역과 공항은 우리나라 인천공항이나 서울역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중국의 철도 항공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 지역 간 이동할 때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어요. 짐을 다 들고 방역을 뚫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서 상해에서 하루 자는 일정을 변경하고 항저우로 가서 항저우에서 하루 자고 상해로 이동해서 미팅을 하는 계획으로 수정합니다. 현재 방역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없다 판단해서 항저우에 있는 친구에게 차를 빌려 이때부터 차로 이동하게 돼요. 700km 정도 이동했는데 4시간 정도 걸렸어요. 고속철도가 편하고 좋더라고요. 한국에서 KTX 타본 경험도 없는데 중국까지 와서 철도를 탑니다. 방역은 심한데 기차에서 밥은 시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뭔 방역인지. <laughs> 항저우에서 하루 자고 아침 상해로 이동합니다. 대도시다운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상해는 다음에 다시 방문하고 싶은 도시 분위기였습니다.
인원을 맞춰서 경기할 때도 있고.
상해는 도시가 깨끗하더라고요. 상업이 좀 발달되고 GDP가 좀 높은 도시라 그런지 깨끗했습니다. 팡팡이라는 친구예요. 투자자이자 마케팅 맡고 있다고 소개받았고 성격이 유쾌하고 사업에 대한 생각이 유연해서 말이 잘 통했습니다. 상해는 청도랑 음식이 조금 달랐어요. 느끼기에 조금 더 담백하고 조금 더 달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먹기엔 청도 음식보다 조금 편했습니다.
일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던 생각이 중국산 전자제품이나 자동차 회사가 한국에서 영업할 때 어떤 점이 힘들었을까? 국내 레저보트 시장에 중국산 보트가 들어왔을 때 시장의 저항은 어떤 형태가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이었는데 나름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 모든 시장은 소비자의 이익의 방향으로 흘러가고 소비자의 여러 가지 선택지를 만들어주는 건 시장의 역할이며 공급자로서 소비자가 원하는 형태로 서비스를 발전시킨다. 미국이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 레저보트 시장에 중국이 참여하고 있고 그중 한 줄기에서 시장 상품의 다양성에 이바지한다. 이 경험을 토대로 국내의 첫 보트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르는 거니까. 너무 꿈이 큰가요? 서로 상견례하고 큰 이야기들을 맞춘 뒤 며칠 뒤 보트를 직접 보는 날 다시 만나기로 하고 헤어졌습니다. 며칠 뒤 우리나라에서 코로나19로 유명한 우한 밑에 호남성 웨이향으로 이동합니다. 잠깐 우한 얘기하면 우한이 원래 관광지랑 음식으로 유명한 도시라고 해요. 도시 규모도 크고. 코로나 덕에 우리나라에서 부정언어가 된 게 좀 아쉽네요. 도시 안에 있어서 호수공원 느낌인데 확실히 커요. 여긴 모든 게 다 큰 것 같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고 처음 만든 보트라고 합니다. 이후에 몇 대 더 만들었고 많은 테스트를 거쳐 부품 80%를 국산화해서 가격을 낮췄다고 해요. 어떤 의미로 대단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요. 중국의 강점이 만들기만 하면 어떻게든 팔리니까 이런 도전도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인구가 워낙 많아서. 보트를 몰아보면서 이런저런 테스트도 하고 시간 보냈습니다. 내년에 생산되는 보트는 신형 모델이라서 비교가 불가하겠지만 같이 있던 엔지니어가 많은 경험을 녹인 모습이라 믿음이 생겼어요. 가격을 낮추기 위해 아날로그를 혼합해서 만든 것 같진 않더라고요. 물론 이 보트의 주된 목적이 레저용이라서 파도의 퀄리티가 엄청 중요한데 파도 또한 크고 아주 힘있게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시승한 모델은 구형 모델입니다. 그런데도 괜찮더라고요.
보트 시승 후에 근처에 있는 카페로 이동해서 나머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원래 커피를 마시지 않는데 한국에서 먹어봤던 건 다 땡기더라고요. 향수병인가?
嘿，你好，
糯米，嗨，糯米，
糯米。
嘿，
哦，啊，说
打开车窗。
好呢。
哦。
중국에서 판매되는 전기차 중 하나인데 음성 인식 기능을 귀엽게 구현했더라고요. 보조금이 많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저렴했어요. 대형 SUV로 보였는데 6천만 원대라고 그러네요. 호텔에서 20분 정도 이동해서 저녁을 먹습니다. 이날은 한국에서 온 저희를 위해 한국 소주를 준비했더라고요. 이런 작은 일이 감동의 감동입니다. 보통 음식은 모자른 듯이 먹고 여러 번 먹는 제 식성에 이곳의 접대 문화는 쉽지 않았습니다. 넘치게 차려져 있어서 조금 먹고 젓가락 내리는 것도 부담스럽고 넘어가지 않는 양을 넘기기도 부담스럽고 그래도 티 안 나게 조절 잘하고 넘어갔습니다. 저녁 먹고 들어와 호텔에서 남은 이야기를 더합니다. 보통 내년에 대한 구상인데 너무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시장에 적응하려고 합니다. 내년 봄에 한국으로 도착할 보트가 매우 궁금하네요. 빨리 보고 싶어요. 새로 시작한 일에 이렇게 기대감을 갖는 것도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이 시대 외로운 사업가들을 응원합니다. 낭만과 희망으로 사업하는 뚜이TV였습니다.